아까 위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위로를 하는 방법은 그 노고를 인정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고통을 인정을 해주고, 예. 그 말을 내가 진짜 가장 중요한 말을 내가 안 했더라고. 제가 또 하나 이야기할 게 있어갖고, 그거 이제 뭐 어른이, 그 아래 사람이 윗사람을 걱정을 하고 이렇게 한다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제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명료함과 분명함을 더 추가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거를 위해서 여기에도 그 말이 있나? 이거 글이 조금 길어요, 이거는. 저한테 가르침을 받는 애 하나가 저에 대해서 자꾸 오해를 해가지고 엉뚱한 소리를 띡띡하고 그래갖고 제가 좀 분명히 하고자, 제 입장을 좀 분명히 하고자 제가 블로그에 글을 쓴 거예요. 예, 그런 또 이상한, 저를 오해를 해서 이상한 소문이 또 나가고 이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 글을 썼거든요. 그 말이 여기 있는지 읽다 보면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우리 저거 뭐지, 형사들 중에 프로파일러 중에 내가 또 나중에 뭐 이거 읽다가 또 까먹고 말 안 할까봐 내 미리 이야기해요. 프로파일러 중에 그분이 누구시더라? 권일용 프로파일러 이분이 전에 그 용감한 형사인가? 용감한 형사가 아니고 어디 뭐 범죄 뭐 이런 쪽 관련해서 나와서 말씀하시는 게, 그 어디 가서 이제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어른들이 아이를 보고 아이를 유괴하거나 납치할 때 이제 쓰는 방법이 좀 도와주지 않으려는 이거였어요. 보따리나 뭐든지 간에 좀 들어달라, 뭐 해달라 이렇게 하면 그건 이제 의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른이 아이에게, 그 작은 아이에게 뭐 부탁을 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예, 그죠? 그런데 또 우리는 교육을 받아오기를 그 이제 노모를 그거 이제 노인들을 공경해야 되고 또 힘없는 노인을 또 도와줘야 되고 힘없고 가여운 사람을 도와줘야 되고 이런 선행을 또 우리가 교육을 받다 보니까 또 하기 싫은데 안 해버리면 그 또 죄의식 죄책감이 이렇게 들죠. 그래서 또 이렇게 하게 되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바른 가르침과 주입은 필요합니다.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예. 그리고 이렇게 착각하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좀 은근히 이렇게 우리도 모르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싹 스며들어가 있어. 뭐시 그래 해. 이게 23년 11월 7일 날 쓴 글이에요. 가장 큰 유혹, 게으름, 또 빛의 일꾼 해도 됩니다. 예, 그러나 이거고, 그 다음에 영성계가 무서운이유, 예, 제목이 그래요. 예, 빛의 일꾼 하고 싶으면 하세요. 해도 됩니다. 그게 뭐 안 좋은 일은 아니거든. 그잖아요. 그 봉사고 뭐 안 된 사람 도와주고 싶고 세상을 막 좀 더 깨끗하고 좀 더 좋고 나은 세상으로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란 말이에요. 그 목적은 되게 선한 거예요. 그게 나쁜 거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알고 해라 이 말이야 나는. 가장 큰 유혹이 게으름인데 쉬고 싶고 편하고 싶고 하고 싶지 않고 귀찮고 남들이 하기 싫고 잘 못하는 거 어려워하는 것들에 애씀이 없이 좋은 습관으로 길들여져 있는 게 많다. 지금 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남들이 하기 싫고 어려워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좀 쉽게 쉽게 해요. 그거에 대해서 뭐 어렵다고 생각도 안 하고 막 좀 저는 그래요. 그 사람들은 내보고 막 그래 와 대단하다 우리는 나는 그게 안 되는데 니는 그걸 뭐 뚝딱뚝딱 막 하니 이라거든. 근데 나는 그게 그냥 좀 습관이 돼 있어서 뭐 귀찮거나 어려워하거나 이러지 않는 게 좀 많아요. 성격 자체가 또 워낙에 완벽주의 이 성향이 강하고 좀 부지런하고 이래서 뭔가 하나 뭐 꽂혀가 있으면 그걸 못 봐. <laughs> 그냥 내가 불편하니까 움직이고, 내가 불편하니까 다른 사람 청소 안 해도 내가 불편하니까 그냥 청소하고 치워버리고 이래요. <laughs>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그런 거야. 이 다른 사람들은 막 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막 그런 걸 하니까 무슨 뭐 솔선수범 같이 보이고 막 그런 거예요. 근데 내 좋아라고 내 마음 편해라고 그냥 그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나는 그래요. 또 게으름이라기보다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아니까 애씀없이 완벽한 휴식, 안식에 있다.
오늘 명료하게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것, 그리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그대로 알려줄 수 있는 것을 발견하니 새삼 이것이야말로 정말 안식이구나 싶더라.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하지 않아도 됨을 발견해 나가는 것이 진정한 안식에 머무는 것. 마음 편하게 안 해도 되는 거죠. 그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은 내가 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것. 오늘 내담자에게 한 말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있을 땐 세상은 가로 열고 신은 너에게 개입하지 않는다. 너가 도움을 요청할 때 세상은 네 삶에 개입하기 시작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거예요. 제가 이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좀 제가 속사정을, 그거 힘든 사정을 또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또 사람들이 연민이 일어나고 이렇게 해서 또 도와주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뉴스 같은 데도 보면 막 그렇잖아요. 누구 뭐 힘들다 뭐 안 좋다 그러면 막 십시일반 사람들이 막 성금을 하고 막 이렇게 한다고 그래 해요. 빛의 일꾼을 하든 누구를 돕든 자기 희생을 하든 무료 봉사를 하든 그럼으로 해서 너가 기쁨으로 충만하고 행복하다면 얼마든지 해도 된다. 늘 네 행복이 우선이고 중요하다. 그런데 그 일이 힘이 들 때는 멈추어야 한다. 하지 않아도 괜찮다. 너가 꼭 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다. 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해도 돼. 이 말을 많은 이들에게 자주 했는데 유튜브 방송에서도 한번 말했었고 옛날에. 하도 빛의 일꾼이니 뭐니 교만이다 뭐다 욕지랄을 해놓으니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렇죠. 지금 봐도. 내가 가르침에 배려가 없었나 보이. 이것도 아니야. 나는 이야기 이미 다 했어. 듣는 자들이 돌대가리라서 자꾸 잊고 오해를 하는 거야. 어? 나는 이야기했어. 그래서 이 증거가 중요해. 기록이 중요하고. 요즘은 조금씩 정성을 들이고 있다마는, 이거는 이제 블로그 글 쓸 때 사람들 가르친 글 이런 거 조금 공개적으로 쓸 때 조금 정성을 들이는 거죠, 제가. 예전엔 대충대충 막 하기 싫으면 하기 귀찮다고 안 써보고 막 이랬거든. 수행자 입장에서 경지, 레벨, 수준도로 봤을 때는 저 행위는 높은 레벨에서 보았을 때 교만이고 그 빛의 일꾼 이렇게 행위하는 그 모습 말입니다. 높은 수준이 아니다. 세상은 크고 당신은 작다. 이를 보면 당신의 교만함을 알 수 있다. 부모가 자녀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지 자녀가 부모님께 사랑을 베푸는 것은 아니다. 부모는 주고 자녀는 받는 모습이 정상이다. 이게 가족의 질서입니다. 예. 내가 엄마를 걱정을 하니 우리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참 시건방지다. 네가 왜 엄마를 걱정을 하노? 너는 니나 걱정해라. 조카를 돌볼 때 조카가 부모님의 돈, 또 그리고 내 돈을 걱정을 해서 자기가 뭐 사달라고 하고 뭐 이러는 거에 대해서 필요한 거를 이제 이야기를 할 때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조카한테 하는 말이 네가 왜 돈 걱정을 하노? <laughs> 그랬어. 그 초등학생 아가 이제 그러는 거죠. 이제 네가 왜 돈 걱정을 하노? 너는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라. 돈 걱정은 엄마 아빠가 하는 거다. <laughs> 내가 그랬어. 그렇게 해야 돼. 고통을 문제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한참 더 낮은 수준으로 본다. 고통을 문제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도 고통을 없애려 하는 행위이므로 폭력으로 본다. 높은 수준인 제가 이제 보는 관점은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는 사람들 없습니다. 거의 보면. 이렇게 본 사람들 본 적 없는데. 또 대상을 사랑을 해야 하는 애씀과 사랑을 하는 상태이므로 사랑으로 있지 않는 모습이다. 사랑을 하는 것과 사랑으로 있는 것은 차이가 크다. 그대는 모든 존재를 정말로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있고 그저 바라봄, 정말로 그저 존재로서 보고 있고 또 그대는 그저 존재함으로 있는 것인가? 죽음도 고통도 교만도 심지어 교만도 있는 그대로 사랑으로 보여야 한다. 아직도 사라져야 하고 없애야 할 것이 많지 않은가? 또 어느 또 다른 내담자가 내한테 또 질문하기를 소년 소녀 가장이 이 어린아이가 어른을 부양하는 것은 좋은 모습이 아닌가요? 또는 아이가 어른이 몸이 불편하거나 할 때 도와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질문을 했었어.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소년 소녀 가장이 그 어린아이가 어른을 모시고 살 때 그 모습이 보기 좋기만 하던가요? 네, 우리는 그 모습을 보고 착하다 하고 기특하다 하고 대단하다고 하지요. 그런데 그렇게만 합니까? 측은하고 불쌍하고 가엽지 않던가요? 네, 이랬어. 네, 측은하고 안타깝지요. 라더. 네, 그겁니다. 그 모습을, 그 기특하고 대단하고 착하고 그 모습을 본받아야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선함을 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칭찬할 것이 아니고요. 있는 그대로 보세요. 그 아이가 힘겨워 보이잖아요. 어렵고 힘들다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게 우리가 발견해야 하는 진리입니다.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장면으로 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거꾸로잖아요. 아이가 어른을 어찌 업습니까? 어찌 어른을 들어 올려요? 아유 나오네. 요번에 TV에서 프로파일러가 그러더군요. 어른이 아이 보고 도와달라고 한다는 것은 상식에 맞지 않는 거라고요. 조심하라고 하더군요. 네, 이랬어.
어제 또 다른 내담자 보고 또 가르침하기를 신이 이거 인간 보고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하면 되나? 벼룩에 간 빼먹는 꼴이지. 그러니까 늘 사랑을 받는 작은 존재로 있어라고. 힘들게 사랑 안 해도 괜찮다고. 네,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이제 녹음하기 그 전 이야기네. 또 다른 내담자의 이제 조금 그거 한 내담자인데, 여래님은 레이키, 의통, 무아 또 무아 타령하는 자 등 그들을 부정하게 바라보고 이상하게 보고 나쁘게 말씀하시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그런 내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여러 번 나는 그들이 왜 저러는지 이유를 알고 있고 이해도 하고 있고 사라져야 할 존재가 아니라고도 말했었는데 내렸어. 그러니까 얘가 또 하는 말이야. 제가 이들을 보니까 의도가 남을 무시한다든지 깔본다든지 교만으로 있지 않던데요. 내렸어. 근데 이거 잘 봐야 돼요. 그들은 그렇지 그 겉에 어떤 이 표면상의 내면의 진실은 그렇진 않아요. 무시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자기 숙고에 들어가고 수행자라 하면 한층 더 무의식으로 들어갔을 때는 교만입니다. 예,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또 내가 레이키하는 사람들이나 무아타령하는 사람들이나 교만으로 있다 하고 그리고 사람 눕혀놓고 어둠을 이야기하면서 정화를 해야 하는 대상으로 보고 있으니 사람을 쓰레기 취급한다고 했었지. 그런데 이들은 자신들이 정작 뭐 하는지 모른다. 이들은 자신이 인지하고 있는 의식 상태에서는 대상을 돕고 구제하고 깨끗하게 하고 보살피고 밝게 만드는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한다. 이들은 정작 자신이 뭐 하는지 모르고 한다. 말을 할 때도 자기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도 모르고 한다. 모르기 때문에 내가 이들을 미워할 수가 없다고 말한 적이 있다. 순수하다고까지 한 적이 있다. 동화를 여전히 꿈꾸는 아이들이라고. 땡땡아, 네가 그걸 이제서야 알았더나. 얘도 막 그 사람들 엄청 욕하고 막 그랬었거든. 그렇게도 그들을 욕해대더니 그들은 사랑이다. 뭐 기독교인들도 욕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뭐 크리스찬이고 종교 이런 것들도. 그들은 사랑이다. 기독교인들이 지옥을 이야기하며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이나 크리스찬이나 음모론이니 일루티남이나 의도의 목적은 모두가 선하다. 선해요. 사실 이전의 무의식까지 볼 필요도 없다. 이 말이 가장 중요하다. 그들의 표면적 의도는 진실로 진심으로 하고 순수하다. 본능적으로 보았을 때도 태초의 시점으로 보았을 때도 그것이 교만이든 지배적 심리가 있든 우월함으로 있든 순수다. 그러나 이 바닥에서, 그러나 이 독의 이 바닥에서 그대들은 다 안다고 하거나 경성자라고 하거나 깨달은 존재, 절대 경지자 등이라고 말해선 안 된다. 지금 무엇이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그렇게 하는 애들 많아요. 내가 애들이라고 할 때는 어른들 포함입니다. 5, 60대들 다 포함이에요. 애들이라고 해서 저보다 뭐 어린애들 요런 애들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밑으로는 그냥 내가 꼬맹이라고도 한다 하고 그랬죠. 그죠? 또 얘 보고 하는 말이 이 예전에 다 방송에서 했던 이야기예요. 제가 사실은. 그래도 요 글로 한번 정리해갖고 얘기하면 또 좋죠. 그죠? 영성계가 왜 무서운 줄 아나? 첫 번째는 보이지 않는 것을 말하기 때문이다. 느낌은 있는데 그걸 증명할 수가 없다. 어떤 이는 느꼈는데 다른 이에게 그것을 설득, 증명하기가 어렵다. 그런데 나는 증명한다. 두 번째는 사이비가 자신이 사이비인 줄을 모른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의 행위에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사이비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 말 한마디 글자 하나에도 목숨을 얹히고 책임을 다한다. 가로 열고 사실 책임을 져야 할 일은 없을 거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래도 목숨으로 책임을 질 각오가 되어 있다. 이 목숨을 얹히는 것에도 책임의 이유 이전에 더 깊은 개인적인 이유 의미가 있다. 이거 개인적인 이유 이런 거는 그거예요. 제가 뭐 지금 세상에 드러내서 막 이 좀 과하다기보다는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내가 내한테 속으면 안 되는 거고 막 이런 거 있죠. 내가 지금 하나님을 죽인다니 어쩐다니 그게 개인적인 제 이유예요. 또 어떤 이도 자신이 사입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는 책임을 져야 할 일 자체를 만들지 않는다. 또 어떤 이는 자신이 사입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사람도 있어요. 책임을 져야 할 일 자체를 만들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죠. 예. 레이키에 대해서 레이키는 엄연히 어통, 어술, 어조라 의사와 같은 행위입니다. 그런데 레이키를 하시는 분들이 이것의 무게를 잘 모르시는 듯합니다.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합니다. 레이키나 개인적 수행으로 쿤달리니나 차크라 개통 등도 위험한 사례가 많습니다. 빙의로 오해를 해서 무당 찾아가 엉뚱하게 신내림 받는 사람도 있고 정신병원에 입원하는 사람도 있고요. 레이키를 업으로 삼다가 몸이 굳거나 몸져 누워서 목숨을 잃는 사례도 많습니다. 예. 저는 어통이 가능함에도 몇 분이 체험을 하면서 증명을 받았음에도 이에 대해서는 확실함을 주지 않습니다. 영적 치유와 다르게 병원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이가 있고 솔루션이 다양하게 달라집니다. 중요한 건 제가 병의 치유에 대해서 아예 의도와 목적을 두질 않습니다. 그래서 비용 공지에도 의통을 적지 않았습니다. 따로 뭐 의통 뭐 해갖고 그런 비용 이런 거는 따로 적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았단 말이죠.
아, 비용 공지에 여기에다가 의통 뭐 이렇게 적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뭐 이 여래불의 목적 해갖고 뭐 의식 뭐 깨어나 뭐 쿤달리니 뭐 차크라 등등 이렇게 해놓고 거기에 의통 이렇게는 안 적는 거예요, 제가. 의통을 하는 행위 자체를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하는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의도적으로 의통을 시행한다는 자체가 제가 말하는 진리에 대해서 모순이 되고요. 수행자의 높은 레벨의 수준으로 보았을 때도 해서는 안 되는 행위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전에 또 제가 이야기했고 육신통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나 발음이 육신통, 그거에 대해서 그거 영상에 제가 딱 설명을 했죠. 절대경지자는 의통을 갖다가 목적이나 의도나 이런 거를 갖고 하지 않아요. 예, 거기에서 측은지심이나 자비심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예.